안녕하십니까? e비서 스쿨입니다. 브이아이피 멤버십 서비스 중 전문가 자문 서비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생활하면서 누구에게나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지 않아 어떻게 상담을 받아야 할지 모르고 자문 비용도 만만치 않아 손쉽게 이용하기 힘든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럴 때 쉽고 편리하게 상담받을 수 있는 전문가가 있다면 정말 편리하고 든든하겠죠. 이비서의 전문가 자문 서비스는 당사가 비용을 지불하고 있기 때문에 변호사, 노무사, 세무사, 회계사 등의 도움이 필요하신 고객분들은 무상으로 자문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비서에서는 각 분야에서 인정받고 있는 전문가들이 고객님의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해결 방법을 몰라 속을 태우셨다면 전문가들의 상담을 통해 시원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이비서로 로그인합니다. 상단의 전문가 자문을 클릭하시면 변호사, 세무, 회계 등 원하는 자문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분야를 클릭한 후 상담을 받고 싶은 전문가를 선택하시면 전문가의 주요 경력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담 신청을 클릭하면 상담을 받고 싶은 내용을 기입한 후 등록하기를 누릅니다. 등록이 된 후 삼, 사일이 지나면 전문가의 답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